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해 보석 신문 결과가 언제쯤 나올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내일 내란 혐의 재판에는 또 불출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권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금요일 법원 보석신문에 직접 출석한 윤석열 전 대통령은 당뇨병 합병증 등 건강이 안 좋아진 상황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재판부가 보석을 인용해 줄 경우 치료를 받으며 특검의 수사뿐만 아니라 재판에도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곧 공판이 시작되겠으니 언론사 통해서 진행시켜.
특검에선 보석 사유가 안 된다며 도망치거나 증거를 없앨 우려가 남아있다고 반박했는데 이 같은 공방 이후 윤 전 대통령의 보석 결과가 언제 나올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공판이 시작되.
형사소송 규칙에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일주일 안으로 판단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들여다봐야 할 사항이 많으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이 여러 재판과 수사를 동시다발적으로 받고 있어 재판부는 충분히 심사숙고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부는 국민재판의 권리 심사숙고 개정안 수상지방법원 부산지법과 부산시보 사건의 공판 개정에 앞서.
다만 내란 특검에선 사안의 중대성과 국민적 관심도를 고려해 빠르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내란 혐의로 구속됐다가 지난 일월 혈액암 치료 등 사유로 보석을 청구했던 조지호 전 경찰청장은 주거지와 병원에서만 머무는 조건 등을 바탕으로 신문 이틀 만에 풀려났습니다. 같은 날 신문을 받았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도 이틀 만에 결과가 나왔는데 다만 재판부가 증거를 없앨 우려 등이 남아있다고 판단하며 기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은 내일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 이십일 차 공판기일에도 불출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칠월 재구속된 뒤 열두 차례 연속 법정에 나오지 않는 것으로 윤 전 대통령 측은 궐석 재판으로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 건강 악화 등 사유가 여전하다고 밝혔습니다. YTN 권준수입니다.